자, 신자의 씨알 한번 보세요. 예. 씨알 좋습니다. 예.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. 간딱입니다. 하, 요즘 고기 잡기 힘듭니다. 와, 이 뭐 고기가 다 어디 갔는가 마 수온이 아직 안 올라가지고 고기들이 뭐 활성도 안 좋네요. 와, 힘들다 힘들다. 그래서 오늘은 깡 면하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. 예. 요즘 요 고기들이 좀 드실드실 거린다고 소문이 들리대요. 예. 그래서 간딱이 가말 수 있습니까? 제가 바로 장비 챙기가 바로 왔지. 자, 일단 가봅시다. 시청자님들, 요 배 앞면 많지? 요 수치마을에 있는 뉴 스타피싱, 예, 외줄 전문 선사입니다. 예, 오늘 요 배 타고 가시다. 십 톤이고 십육 석, 예, 브이아이피 열여섯 명만 타고 갑니다. 예, 널찍하게 막 할 수 있습니다. 외줄 낚시는 촘촘하게 있으면 옆에 사람하고 조금 번거롭습니다. 근데 요 배는 열여섯 명만 타고 갑니다. 예, 브이아이피 십육 석. 가보자. 오늘 간이 맞는가 안 맞는가, 오늘 막 간이 맞는가 안 맞는가 가봅시다 오늘. 어, 널찍하게 좋습니다. 아다. 시장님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포인트에 도착해 가지고 일기 전용대에다가 인터넷대에다가 뽕도 팔십 호, 자, 빙글빙글 육 단, 입갑은 크릴새우 청개비 골고루 달았습니다. 예, 달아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지금 약간 역강인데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
자, 시청자 여러분, 깜빡입니다. 올라옵니다. 놀러오세요 빨리.
자, 일단 첫 고기를 한번 올리고, 어, 한 마리 쏨뱅이네.
시장님 쏨배. 아, 시장님들, 자, 집어등이 켜지고 야간 낚시가 시작됩니다. 자, 밤볼. 자, 볼라고 외줄낚시. 자, 간이 만나보지. 아이고, 보자, 먹고. 아이고, 밑에 뭐 줄 다 타기 다 탔는데 먹고, 이거. 아이고, 이, 줄은 탔다, 이리 비타. 와. 아이고, 올라가 한 마리 왔다. 어이구, 어이구, 실어 한번 된다. 한번 큰 거 한 마리 왔습니다. 어, 씨알 좋습니다, 볼락. 어, 아, 볼락. 어. 시장님들, 이 볼락하고 줄이 안 탈 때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올리가 빨리 담가는 게 낫습니다. 예. 한 번 더 담가는 게, 줄 탈 때는 좀 줄 좀 태하고, 예. 어, 올라. 올라오고, 올라오고, 어샤, 오자, 오자. 올라오고 두 마리, 올라오고 두 마리, 올라오고 두 마리. 좋아, 좋아. 시간이 갈수록 올라온다, 올라와. 자, 이제 볼락들이 올라옵니다. 야, 깡 없는 낚시. 뭐, 맛있는 볼락이 올라옵니다. 야, 아, 멋있다. 저 밑에 볼락 한 마리 있네. 밑에 한 마리 볼락 있어. 있어, 볼락고. 아, 여보세요. 씨알. 좋습니다, 씨알. 일기. 어, 이거 씨알 좋다. 볼락하고. 씨알 좋다, 이거는. 씨알 좋아. 야, 나 씨알 좋은 게 줄을 안 타도, 뭐, 집어 되는 순간 지금 뭐 한 마리, 두 마리씩 계속 왕볼락도 또 올라옵니다. 예. 야, 완전 좀 재밌네. 씨알 좋아. 올리고, 고기 떼고, 바로 담가고, 예. 한 두세 번 담갈 수 있습니다. 빨리 하면. 예. 아, 보자. 한번 올라온다. 씨알 좋다. 오, 예. 씨알 좋다. 우, 우.
우와, 씨알 장난 아니다. 와.
후방 가고 있어. 빵빵빵 했네.
아, 씨알. 아, 아, 또 온다. 와따. 아, 씨알 좋다, 막. 우와, 완전 다다다다다. 와, 왕볼라고. 식인다, 오늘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시간이 갈수록 지부되니까, 우와, 따야. 팍팍 때린다, 완전히 막. 열기하고 힘이 탈, 다릅니다, 이거. 볼락은 힘이 세가지고. 팍팍 때립니다. 그러면 바로 채비 회수해가지고 고기 떼고, 예. 예, 와, 온다. 아, 한 마리 떨어졌다. 아, 시간대 보세요, 씨알. 예. 식인다, 씨알. 와, 채비 내라고. 삑삑 두 번 하면 채비 회수하고, 채비 회수할 때는 빠르게 회수해야 됩니다. 고기가 물렸을 때는 중간 정도, 고기 없으면은 최대 빨리 올려가지고 다시 포인트 들어갈 수 있게, 예. 빨리빨리 채비 회수해 줘야 됩니다. 고기 없을 때는. 아, 한번 왔습니다. 우와, 따매 다다다다 왔습니다. 오케이. 우오메 때린다, 때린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잘 올려야 됩니다. 예. 이게 바로 꽝 없는 낚시 아니겠습니까? 예. 와, 다 볼라고 씨알 좋네. 와, 순간적으로 빡빡 때립니다. 막 빡빡 도끼 입질 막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볼라고 씨알 좋아. 오, 볼라고 씨알 좋아. 아, 아, <laughs> 씨알 온다, 또 온다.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좋아, 좋아. 와, 딱 옆발 딱 지나 턱발이 올라가는 그 입구에 잘 뭅니다. 예. 딱 수심을 잘 맞춰갖고 밖에서 잘 맞추면 올라, 따라 올라가면은 팍 때립니다, 바로. 어, 좋아, 좋아. 그래, 그래. 이게 외줄 낚시야, 이거. 그래, 볼락, 볼락 맞지, 그래. 그래, 그래. 어, 씨알 좋, 좋아. 아, 오랜만에 왔다고. 이것도, 어, 볼락 씨알 좋습니다. 우와, 볼락. 그래, 그래. 와, 땀에 도끼질아, 이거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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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우와, 씨알 봐라. 장난 아니다. 음에, 씨알 봐라. 씨알 봐라. 또 바로 내라고. 어이. 씨알, 씨알 보세요, 씨알. 와, 장난 아닙니다. 그래, 그래. 딱이 봐. 오, 예. 그렇지, 그렇지. 와, 또 많이 튼데, 많이 틀어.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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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 어, 그래, 그래. 그래. 밑에 물었나? 오, 예. 오. 어. 많이 튼다. 자, 와. 씨알 보세요. 오, 그. 씨알 보세요. 와, 씨알 장난 아닙니다. 예. 좋아, 좋아. 아, 볼라고는 또 깊지. 그래, 그래. 씨알 좋다. 씨알 좋아. 어. 딱, 옷이 그대로 됐네.
굽으면 굽을수록 몇 마리씩 더 보입니다.
씨알 좋아. 크다, 크다. 하마 세게 때려 도망갔는데 다시 왔어. 와. 이야, 나 겁나 세게 때리고 가더만 딱 좀 있으니 바로 오는데. 그래, 그래. 오. 오. 갔다가 다시 왔어, 이게. 와, 때리고. 와. 삼십 되겠는데. 아, 이십칠 되겠다, 이십칠.
도망갔다가 다시 와.
다시 왔어. 와. 아, 이게 한 방 때리고 도망갔다가, 예, 그냥 왔습니다. 와. 자, 신나게 씨알 한번 보세요. 예. 씨알 좋습니다. 예. 씨알 왕삼이. 예. 오늘 이게 무슨 일이고? 볼라고다, 볼라고. 그래, 그래. 아, 그래, 그래. 채비를 또 색으로 갈아, 갈았더만은 잘 문다. 채비를 새로 바꿨어, 색으로. 예. 오늘 모리기는 잘 물고, 그 다음 하야부사. 예. 그래, 그래. 옳지, 오케이, 오케이. 한 마리 왔다. 어, 예. 오, 예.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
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
예. 볼라고 한 마리 옵니다. 볼라고 한 마리. 아따야, 많이 때린다. 아, 그래, 그래.
어자, 많이 때린다, 많이 때린다. 오, 그래, 밑에 한 마리 있지? 한 마리 있지? 올려가, 이거.
사모장님 좀 비키 보이소. 그 동영상 찍고 있는데.
자, 보시다. 올라옵니다. 씨알 지긴다, <laughs> 오늘 뭐.
아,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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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역시 낚시하면 간딱입니다.
<laughs>
새끼들 새끼.
아, 자, 보자. 마지막, 자, 철수하기 전에 마지막 회수합니다. 한번 보시다. 아, 또 한 마리 물리가 있는 것 같다. 아, 보자, 보자, 몇 마리고. 오, 이게 두 마리, 세 마리 위에, 밑에, 뭐, 또 몇 마리고. 어, 어, 어. 아, 진짜 좋아합니다. 자, 이거는 간단히 굴러. 오늘 왕삼이 살아있다. 오늘 간이 맞다. 아, 이제 볼라고 많이 나옵니다, 이제. 장비 챙기고 오셔도 되겠다, 이제. 예, 아, 볼라고만. 씨알 좋네.